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3장 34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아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단편소설 세계의 수도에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스페인의 마드리드에 사는 한 아버지가 집 나간 아들을 찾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광고를 신문에 실었습니다. 파코야. 이 파코란 이름은 프란치스코의 줄임말로 스페인에서 가장 흔한 이름이라고 합니다. 파코야, 너의 모든 것을 용서한다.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 점심 12시에 몬테나 호텔 앞에서 만나자꾸나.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광고를 보고 무려 800명이나 되는 파코가 몬테나 호텔 앞으로 모여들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시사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잘못을 용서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이 홀로 지고 무거워하는 죄책감과 정죄감을 해결하고 살아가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일을 많이 할까요? 아니면 용서받아야 할 일들을 더 많이 저지르면서 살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참 칭찬받고 싶지만 본의 아니게 오히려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할 일들을 많이 저지르며 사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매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참회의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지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용서받아야 할 죄가 많기 때문은 아닐까요? 우리가 의식하고 인정하는 죄도 많은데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저지르는 죄는 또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비그리스도인들에 비해서 영적 자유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끊임없이 사죄의 은총을 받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어떤 아이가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친구야, 넌 왜 교회 나가지 않니? 그러자 친구는 말하기를 나는 죄가 너무 많아서 거룩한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는 갈 수 없어. 그러자 이 지혜로운 아이는 답했습니다. 야, 너는 때가 많다고 목욕탕 안 가니? 우리 몸이 더러워질수록 자주 씻어야 하듯이 우리는 죄를 지을수록 더더욱 하나님께 자주 용서를 받아야 하는 거야. 교회는 말이야, 거룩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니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용서를 구하고 용서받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란다. 그러니까 너도 같이 가자. 그렇게 전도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사람들의 인생이 더 어려울까요? 우리는 세상적으로도 잘 살아야 되고 게다가 믿음 생활도 해야 되니까 더 어려운 것 같죠. 그런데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는 사람들의 인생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만히 보면 인생이 참 힘들어서, 인생이 만만치 않잖아요. 인생이 힘들어서 공황장애가 오거나 신경증을 앓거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몸이 아픈 경우를 보면 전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안 믿고 어떻게 삽니까? 이 힘든 인생을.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을 의지해야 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지, 이 어려운 삶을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 그건 어디가 아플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비그리스도인들의 경우 스스로의 죄악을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어느 눈 내리는 추운 겨울에 젊은 남녀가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신혼여행을 가던 중에 교통사고가 나서 그만 신랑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결혼식 당일에. 신부는 살아남아서 그날 이후로 남편의 죽음이 자기 자신 때문이라고 자책하면서 살았습니다. 속죄하는 의미로 매년 추운 겨울 그맘때가 되면 절대로 따뜻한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춥게 입고 다니면서 자신을 괴롭게 했어요. 내가 남편을 죽였고 남편이 나 때문에 죽은 것 같아서.
하나님께 죄 용서의 은총을 받아 누릴 수 없는 사람은 인생살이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겨났을 때 그건 다 나 때문인 것 같아요. 그렇게 여겨져요. 왠지 나 때문에 안 좋은 일이 생긴 것 같아. 그런 자책감이 시달립니다. 자책감만 있습니까? 누굴 탓하고 싶어지죠. 누군가를 정죄합니다. 죄책감과 정죄감에 짐을 지고 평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수시로 모든 죄를 고백하고 죄책감과 정죄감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마치 쌓여가는 빚을 그때그때 탕감받으며 살아가는 것과 흡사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죄가 나 자신과 딱 달라붙게 돼요. 그래서 죄를 짓는 순간 죄로 인한 책임과 심판을 면할 수 없어요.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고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용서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용서를 받게 되면 죄가 나에게로부터 떨어져 나갑니다. 그 결과 죄로 인한 형벌과 책임의 굴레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헬라어로 용서하다는 말은 자유롭게 하다는 단어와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비그리스도인들과 다른 점은 예수님의 용서로 죄로부터 자유케 된 결과 죄의 지배 아래 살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은 말씀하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뭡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진리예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모든 죄인의 죄를 사하셨다는 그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거예요. 이처럼 죄사함의 문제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가장 첫 번째 하신 말씀도 죄를 사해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달리신 마지막 순간에도 죄 용서의 사역을 계속하셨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인데요. 사순절 기간 동안 매주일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말씀을 심도 있게 다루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맛보려고 해요. 여러분, 올해 주제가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서 가장 잘 나타났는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잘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대단히 극적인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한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 직전에 구원을 받습니다. 굉장히 극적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홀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라 좌우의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는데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강도라고 되어 있지만 누가복음에는 행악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좌우편에 달린 행악자들은 상반되는 태도를 취하는데요. 한 사람은 예수님께 네가 그리스도면 우리를 구원해보라고 비아냥거렸고요. 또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께 겸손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좌우에 달린 행악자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상반된 모습을 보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27절에서 32절을 보실까요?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다시 마지막 절을 읽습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욕한 사람은 세 부류가 있었는데요. 첫째, 지나가는 사람들, 둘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셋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이 말씀하는 바대로 처음부터 한 사람은 예수님을 욕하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두 사람 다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 나중에 구원을 요청하게 된 행악자는 어느 시점부터 그리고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하고 사죄의 은총을 받게 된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시간으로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옆에 십자가에 못 박힌 행악자는 단 6시간 만에 예수님을 욕하는 자에서 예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이에요. 사람이 평생에 걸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그렇다면 이 행악자는 무엇 때문에 단 6시간 만에 회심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가상칠언 중에 첫 번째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34절을 다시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1세기 당시 십자가에 못 박힌 죄수들은 보통 자신을 저주하고 남을 저주했다고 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처참한 죽음을 당하게 된 상황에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시간을 보내며 첫 번째로 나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고 팔자가 사나울까 하면서 자신의 운명을 저주하고 한탄했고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로 자신이 그렇게 된 데 작용한 사람들을 원망하고 저주했는데 가령 십자가형을 집행한 로마 군병들에게 당신은 나보다 무엇이 더 의롭고 한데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느냐고, 내가 죽어서라도 당신을 괴롭히고 말겠노라고 저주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양편의 십자가에 못 박힌 행악자들이 그렇게 한창 자신을 저주하고 남을 저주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과 타인을 저주하지 않으시고 신비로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욕하는 지나가는 사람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좌우에 있는 행악자들을 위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첫 번째 말씀은 한 행악자의 영혼의 균열을 내었고 그는 큰 충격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인간이라면 십자가에 달린 상황에서 자신을 욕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과 용서로 대할 수 없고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만이 가능한 일이라고 깨달았기 때문이죠. 세상의 그 어떤 원망과 저주보다도 강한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가 그의 영혼을 점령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이 행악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의 복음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향해 사랑과 용서를 선포하신 예수님의 이 가상칠언의 첫 번째 말씀은 이후 스데반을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과 교회들이 세상을 전복시키는 데 따랐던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이 됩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보실까요? 사도행전 7장 60절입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스데반 역시 예수님처럼 자신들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죄의 은총을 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아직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 예수님처럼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이렇게 기도하며 용서의 영적 여정을 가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이름 모를 행악자가 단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는 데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두 가지 구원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그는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의 죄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많아요. 근데요, 하나님은요, 남의 죄에 관심 없어요. 네 죄, 네가 잘못한 거, 난 너한테 관심 있어. 이 행악자가 은혜를 받고 나더니 자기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둘째, 예수님을 모독하는 다른 행악자를 꾸짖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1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누리게 됐을 때 열매 맺는 것 중 하나는 행악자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렇게 죄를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행악자는 더 이상 남을 저주하지도 않고 자신을 저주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자신의 죄를 인정할 뿐이죠. 새한글 성경은 42절에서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우리야말로 벌 받는 것이 정당하지 우리가 저지른 짓에 마땅하게 받는 것이니까. 자신의 죄를 시인하고 고백하죠. 그리고 행악자는 죄를 꾸짖고 거부합니다. 40절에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이 행악자는 지금 단지 또 다른 행악자를 꾸짖는 것뿐 아니라 죄 자체를 미워하고 꾸짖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첫 번째 말씀을 듣고 자신을 저주하고 남을 저주하는 자에서 자신의 죄를 시인하고 죄 자체를 꾸짖는 자로 변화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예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고 열매 맺은 구원의 열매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에 대해서 죄책감과 정죄감에 빠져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시인하고 고백하는 동시에 죄 자체를 미워하면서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도록 기도하십시다. 그런 다음 행악자는 구원의 열매를 맺는 정점에서 주 예수님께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42절에 이르되 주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여기서 학자들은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가 가까운 미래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로 보기도 하고 먼 미래로 예수님께서 재림할 때로 보기도 합니다만은 예수님께서는 오늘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두 번째 말씀이 등장하는데요. 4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저는 장례식 때 발인 예배를 드리고 나서 출상할 때 이제 고인의 관을 영구차에 실어드리고 환송하기 직전 유가족들을 불러 모으고 이 가상칠언의 두 번째 말씀을 외치듯 선포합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사별을 했을 때 그가 지금 예수님과 낙원에 있다는 선포만큼 더 위로가 되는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은 용서의 말씀이었는데 왜 두 번째 말씀은 낙원에 대한 말씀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용서를 통해서만 낙원에 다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용서하지 못하고 용서받지 못한 채로는 낙원을 살 수 없습니다. 용서 못하고 용서받지 못하는 그 자체가 지옥입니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심리학적으로 독약을 먹고 죽기 전과 똑같은 상태라고 하지 않습니까? 용서하고 용서받는 것 자체가 낙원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행악자는 예수님의 용서를 통해 비로소 낙원을 약속받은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주 예수님께서 행악자가 간구하고 기대한 바 이상의 은혜를 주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행악자가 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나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내가 잠시 너를 기억하마 하셨습니까? 기억하시는 정도가 아니고요, 행악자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더 풍성한 은혜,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성도 여러분, 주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은 단지 아들 하나를 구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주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비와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셨죠. 한나 역시 아들을 구했지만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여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얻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사무엘을 주시고 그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왕과 다윗 왕을 세워 이스라엘의 기초를 닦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정치적으로 한 자리씩 차지하기를 구했지만 그들은 사람을 낚는 업으로 순교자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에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다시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첫 번째로 하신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시지 않겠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의 은총을 통해 우리 자신을 정죄하는 죄책감과 누군가를 미워하는 정죄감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죄의 지배 아래 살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를 간구합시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마음을 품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고 팔자가 사나울까? 그렇게 나 자신의 운명을 저주하고 한탄하고 내가 그렇게 된 데 작용한 사람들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였지? 왜 이렇게 잘 풀리지 않지? 나는 왜 부모를 잘못 만났을까? 우리 자식들은 왜 이렇게 말썽을 피울까? 그렇게 나 자신의 운명을 탓하고 그렇게 만든 사람들을 미워하면서 그렇게 살고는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네 인생은 너의 과오나 실수에 달려있지 않아. 내가 너를 구원했어. 너의 인생은 나한테 달렸어.
그 누구도 너에게 주는 복을 차단할 수 없어. 내가 너에게 주려고 하는 복은 그대로 전달될 것이다. 더 이상 스스로 자책하고 누군가를 탓하지 말거라. 내가 너를 구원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 행악자처럼 단지 자신의 죄를 겸손히 고백하고 뭐 죄 자체를 미워하고 꾸짖으며 우리의 삶에 구원의 열매가 맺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의 구원의 은총의 열매가 우리의 삶에 맺힌다면 우리는 먼 미래가 아니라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주 예수님과 함께 주님의 통치를 받는 낙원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낙원으로 초대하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총의 열매로 모든 죄책감과 정죄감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누군가의 죄가 아닌 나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며 죄 자체를 꾸짖고 미워하며 매일의 삶을 주님의 통치를 받는 낙원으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